와우. 와우. 아, 여러분 너무 집중해가지고 채팅 못 읽었습니다. 말도 못하고 있었네요. 죄송해요. 하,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일단 자기장은 괜찮게 걸렸어요. 자기장 좋아요. 오, 방금 이분 약간 위쪽 봐가지고 쫄았어요. <laughs> 에답을 봤는데 굳이 들어와? 와, 이분이 이렇게 돌렸다가 에임을 이렇게 올린 거예요. 근-, 근데 이분은 이쪽을 본 게 아니라 이 철봉에 사람이 있나 본 거거든요. 이쪽을 본 게 아니라 아까 이쪽을 바라봤단 말이야. 이쪽을. 그래가지고 순간적으로 쫄아서 바로 쏴버렸네요. 아, 이거 내가 먹기도 너무 불편한데? 이거 내가 먹기도 너무 불편해요, 에땁. 아니, 수류탄 어떻게 던져? 말도 안 돼. 와, 방금 저분 뭐죠? 아니, 수류탄을 저를 어떻게 알고 던져? 아, 저 소름 돋았다니까요. 오다가 많은 거야. 대체 오다가 많은 거예요. 아, 방금 이에스피인지 확신할 수는 없는데 약간 의심이 들어가지고 어? 왜 그러자는 의문일 뿐이에요. 방금은 와, 진짜 약간 의심스럽죠? 아, 오늘따라 자기장이 제 쪽으로 잡히지가 않는데요? 어, 저쪽에 한 명 발견.
Nice! 씨씨! 아, 에따 한 마리도 못 썼어. 소음기 에따. 어, 소음기 에따. 오, 한 발도 못 쏘였다. 여기서 저한테 죽으신 분이 이분이죠. 이분이 이렇게 들어옵니다. <laughs> 이분이 이렇게 들어와서 문을 열었는데 에답이 있어. 어디있지? 완전 느린 데서 볼게요. 여기서 에답을 봤어. 그리고 말도 안 되니까 혹시 옆에 있나 봤는데 안 보여. 그래서 혹시 철봉 위에 있나 봤는데 제 구석을 본 게 아니에요. 철봉 위에 봤는데 없어. <laughs> 방금 지금 제가 여기 있죠. 제가 여기 있죠. 지금 제가 여기 있을까 놀라서 조준을 했지만은 이미 늦었습니다. 제가 궁금한 게 또 있어요. 저한테 수류탄 던지신 분이 있었죠, 아까 여기서. 이분인데 이분이 제가 있는걸? 사운드도 안 들리는데? 아, 팔꿈치가 보였구나. 확인 확인. 이분 핵 아니에요. 제가 팔꿈치가 보였어. 아, 네, 팔꿈치가 보였구나. 어, 어떻게 아나 했네. 실력 어느 정도 는 것 같다. 존버 플레이를 해야지 하면 존버 플레이 하시면 돼요. 씨씨티비 작동 중. 지금 제가 이뚝이 아니거든요. 어, 이번 보정기에다가 애니사. 안녕하세요, 메아메아. 움직이지 마요. 아, 움직이면 불안하잖아. <laughs> 움직이지 마요.